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권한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곳은 파주에 위치해 있는 복층 빌라, 복층 타입 하나 소개를 하러 이 현장을 다시 찾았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제가 여러 차례 좀 소개를 해드렸던 현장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작년부터 해서 테라스 타입, 뭐 복복층 타입 여러 타입들을 소개를 했었는데 다 계약이 됐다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 복층 타입 하나가 다시 해약이 됐다고 합니다. 최근에 제가 소개를 했던 파주 야당동에 있는 복층 빌라의 가격이 보통 억소리가 세 번은 나고, 예, 심지어는 뭐 네 번씩 나는 현장들도 생겼죠. 가격이 상당히 높은데 오늘 소개해드릴 이 복층 빌라는 삼억은 넘지 않습니다. 물론 가격대가 거의 삼억에 근접하긴 하지만 그래도 분양 중인 현장들보다 오천에서 한 일억 정도 저렴한 편이니까요. 요 정도 가격대에서 복층을 찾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세 개 동입니다. 그리고 제가 작년부터 여기 있는 일 층 테라스 타입, 뭐 복복층 타입, 복층 타입, 다양한 타입들을 소개를 해드렸던 바로 그 현장입니다. 지금 오늘 와서 보니까 이사를 하고 있는데, 예, 제 구독자분이 오늘 이사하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휴지를 사들고 와서 인사를 드렸는데, 이렇게 지금 대부분은 입주해서 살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씩 해약 세대가 있어서 촬영을 제가 다시 하게 된 거고, 오늘은 복층 타입을 소개를 해 드릴게요. 제 구독자분께서 어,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구독자분의 어머님이 연세가 좀 있으세요. 칠십이 넘으셨는데 여기서 야당역까지 걸어갔다 오셨는데 밤에 한 구 분 정도 걸렸다고 합니다. 저는 여기서 걸어가니까 한 칠 분? 예, 조금 더 빨리 걸어가면 한 육 분 정도 걸리던데, 확실히 좀 연세가 있으신 분인데, 아, 그래도 구 분 정도면 충분히 야당역을 이용할 수 있다. 요게 좀 포인트지 않을까. 예, 역세권 현장이다. 어르신들도 야당역까지 십 분 안쪽으로 걸어 다닐 수 있다. 예, 요게 아주 포인트인 현장입니다. 또 이렇게 걸어 나가 보면 마트가 하나 있습니다. 중대형 마트인데 거기까지도 도보로 한 오 분이면 되고, 그 오 분 나간 마트가 있는 자리가 카페거리예요. 그래서 이 마을 사람들은 주로 그쪽을 많이 이용을 하고 있다는 거. 초중고는 늘 말씀드렸지만 이 마을 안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차량을 이용한 통학, 뭐 학원 차량이라든지 뭐 다양하게 이용을 하고 계신데, 초등학교는 보통 스쿨버스 이용을 하고요. 중고등학교만 학원 차량이나 자가 차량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동이 여긴데요. 주차 공간은 세대당 한 대씩 일렬 주차할 수 있게끔 모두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공동현관 앞에는 이렇게 유모차나 휠체어도 쉽게 이동할 수 있도록 계단이 아니라 이렇게 경사 형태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공동현관 지나면 역시 계단 없이 엘리베이터를 한 번에 탑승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대형 엘리베이터인데요. 십삼 인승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해약세대 복층 타입의 전용 면적은 십칠 점 구 평 정도 됩니다. 실사용 면적은 다락 포함해서 오십 평인 타입입니다. 세대 현관은 그냥 일반적인 크기입니다. 이렇게 생겼고, 신발장은 크게는 세 칸인데 가운데를 이렇게 분리를 해놔서 여섯 칸으로 쓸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일간소등 버튼은 한쪽에 이렇게 또 설치 잘 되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거실이 나오는데요. 거실 사이즈부터 좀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창측은 사천이 넘고요. 소파 자리도 넉넉하기 때문에 대형 소파 다 설치 가능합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세 시 정도 됐는데 채광이 상당히 좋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후까지 이렇게 해를 거실 쪽으로 잘 받는다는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사용된 창호는 입면 분할창인데 한화 제품이 사용이 됐습니다. 정면은 이렇고 좌측면은 디자인 창을 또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거실이고요. 어, 이 집은 준공 일 년이 좀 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만 해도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는 현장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인지 이 집도 시스템 에어컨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강력하게 채광이 좋고요. 또 여기서 이렇게 문을 열지 않아도 이미 앞이 막힘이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열어서 한번 봐도 뻥 뚫려 있고요. 또 이 앞에는 건물이 들어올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를 계속 유지하니까 요런 게 아주 장점인 복층 세대지 않나, 예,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채광도 좋고 막힘도 없고요. 거실도 넉넉하고요. 또 여기 이제 뒤로는 주방인데요. 추가 식탁은 설치할 필요는 따로 없어 보입니다. 정확하게는 설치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이 앞으로 이렇게 빼자니 거실을 침범하니까 그거는 안 예쁠 것 같고, 옆으로 빼자니 여기 공간이 너무 협소해질 것 같으니까 그냥 이대로, 상판 레벨이 좀 낮으니까 의자만 한 네 개 정도 갖다 놓고 사 인용 식탁으로 아일랜드 식탁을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태입니다. 냉장고 자리는 한 대 확보되어 있고요. 상하부장이 그래도 다 채워져 있으니까 기본 수납도 가능합니다. 환기창이 있는 이 라인, 레인지 후드가 있는 라인만 따로 상부장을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메인 쿡탑은 삼 구 가스레인지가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도 아주 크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생긴 주방 한번 살펴보셨고요. 이쪽에 중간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중간방은 삼천이 좀 넘고 이 한쪽 면만 삼천이 조금 안 되니까 그래도 성인이 쓰기에 부족함 없는 방이다, 방 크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안쪽에 다용도실이 하나 있는데 이게 첫 번째 다용도실입니다. 세탁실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다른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첫 번째 다용도실이 하나가 있고요. 그렇다는 건 두 번째 다용도실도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예, 제가 첫 번째라고 했으니까요. 두 번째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문을 열어보면 꽤나 깊숙하게 두 번째 다용도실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세탁실로 사용을 하셔도 좋고요. 다용도실이 이 중문 쪽에 다 붙어 있다 보니까 또 하나는 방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주방과의 동선은 좀 멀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수납 공간이 두 개나 더 따로 생겼다는 게 동선에 좀 방해는 될지언정 어, 수납 공간이 더 많이 확보가 돼 있다는 건 장점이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 들어오면 여기가 메인 욕실이 됩니다. 메인 욕실은 칸막이 샤워부스로 샤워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고요. 양변기, 세면대, 수납장은 세면대 아래쪽에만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은 없고 환풍시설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은 삼천에 삼천이 다 넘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도 성인이 침실로 사용하기에는 부족함은 없는 크기입니다. 다른 방에 비해서 좀 협소해졌을 뿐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가 안방인데요. 이 안방은 넉넉한 편입니다. 사이즈를 보시면 이 메인 공간도 넉넉하고요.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미닫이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드레스룸 공간도 하나가 있는데 짧은 디귿자 형태로 행거가 쭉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은 이 정도 되는 공간, 그래도 기본 이상의 수납은 가능한 드레스룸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이니까 안방 욕실 있어야겠죠. 안방 욕실은 아주 넓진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샤워기는 있으니까 뭐 문을 닫아놓고 샤워는 할 수는 있겠지만 가급적이면 메인 욕실에서 하시는 게 낫겠죠. 나머지는 뭐 똑같습니다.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코너 선반과 양변기 위로 해서 이렇게 수납장이 하나 만들어져 있습니다. 역시 환기창은 없습니다. 환풍시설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래층의 공간은 모두 살펴보셨고요. 위로 올라갈 건데 계단 아래쪽에 이렇게 작은 수납 공간이 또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 아주 크진 않지만 청소 도구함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계단 폭은 그래도 여유는 있는 편인데 경사는 살짝 좀 있다는 생각입니다. 그래도 일자로 쭉 뻗은 형태였다면 어우, 좀 올라가기 무섭다? <laughs> 네, 이런 느낌이었을 텐데 한번 꺾어서 올라가니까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올라오면 이쪽에 복층의 창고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는 침실보다는 그냥 수납 공간, 예, 요 정도로만 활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복층의 메인 공간입니다. 어, 꽤나 넉넉한 편인데 여기서 보는 것보다 안쪽에 들어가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안쪽에서 본다면 요렇게 생겼습니다. 예, 꽤나 넉넉한 공간이고요. 층고도 되게 높은 편입니다. 가장 낮은 쪽이 한 천팔백, 예, 일 미터 팔십 정도 되고 높은 곳은 이 미터가 넘으니까요. 어지간한 성인들은 다 서서 다닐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은 테라스입니다. 자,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보면, 자, 전체 크기는 요 정도 되는 테라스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편입니다. 그리고 좋은 건 이쪽은 아예 이렇게 벽으로 막혀 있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가 되고요. 이쪽도 특별할 건 없는데, 부딪힐 만한 요소는 없는데, 자, 이 앞에 동, 앞에 동에 테라스하고 좀 이렇게 부딪힐 수는 있겠죠. 그래서 여기만 이렇게 방부목으로 설치를 한다면 완벽하게 사생활 보호가 되는 그런 테라스 공간이 됩니다. 방부목 설치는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기 이렇게 가리는데 해봐야 십만 원도, 예, 안 들 거예요. 그래서 적은 비용으로 이렇게 가려서 쓰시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요. 이 테라스에는 전기 콘센트는 있는데요. 수도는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또 보셨겠지만 복층에는 화장실이랄 게 따로 없기 때문에 물을 쓰시기에는 좀 어려운 테라스 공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복층 공간의 난방도 보일러 난방 아닙니다. 전기 패널을 사용한 난방이니까 이것도 꼭 참고를 하셔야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해약된 복층 타입 하나 더 소개를 해봤습니다. 아마 영상으로 보셨던 분들도 있고요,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현재 야당동에 있는 복층 빌라의 가격들이 기본이 삼억 중반이고요. 삼억 중반 넘어가는 것들도 꽤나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릴 이 해약된 세대의 복층 가격은 이억 구천구백만 원, 백만 원 빠지는, 예, 삼억에서 백만 원 빠지는 이억 극후반대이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다른 분양 중인 현장들보다는 가격대가 상당히 낮다는 거, 낮은 편이라는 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현장 소식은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